안녕하세요. 네, 네. 궂은 날씨에도 직접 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이천사 년도부터 메가스터디에 입사해서 지금 이십이 년 차 네, 수업을 하고 있고요. 요때 당시만 해도 제가 사회탐구 최연소 홍일점으로 인터넷 강의를 했어요. 그리고 재수종합반은, 메가스터디에서 운영하는 재수종합반은 거의 대부분 제가 다 거쳤고요. 그리고 음 제가 내신 전문으로는 이제 우리 메카학원에서 하는데 한국지리하고 세계지리하고 통합사회, 그리고 내년에는 세계시민과 지리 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어, 바깥에도 자료가 있는데요. 필요하시면은 가져가셔요. 어, 저는 매번 매년 수능과 삼월, 사월, 뭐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를 정답률과 등급컷을 다 조사해서 해설지도 제가 직접 만들어서 애들한테 주고 있고요. 한국지리, 세계지리 모두. 그리고 해설지도 그냥 뭐 이비에스에서 다운받거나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추가해서 자료를 놓고요. 그리고 정답률도 다 있고 제가 이렇게 지도도 만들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애들이 이거를 먼저 딱 보면 지도 보는 것도 너무 힘들어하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지레 겁을 먹어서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어, 저와 부모님 세대에서는 익숙한 것을 이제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르는 거거든요. 수능 문제를 예로 한번 들어드릴게요. 공통적인 게 뭔지 한번 맞춰보세요. 수능 문제입니다. 경기도 이천, 응. 철원 오 대, 응. 김제, 응. 강화, 응. 김포, 응. 쌀이죠. <laughs> 그쵸? 친구들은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몰라요. 그리고 각 지역의 도청 소재지라든지 아니면 뭐 도 명칭에 유래가 된 지역 있잖아요. 경상도면 경주, 상주, 강원도면 강릉, 원주, 이런 거를 너무 무서워하는 거예요. 애들이 지역을 다 외워야 하나요? 근데 외우다 보면은 익숙한 지역이 많은데, 그러면 아까 그 쌀을 맞춘 친구가 어, 넌 어떻게 맞췄니? 그랬더니 아, 부모님이 쌀을 사러 갈 때는 엄마께서 마트에 저를 데리고 가서 쌀포대를 이게 하셨기 때문에 카트에 올리고 내릴 때 경기도 이천 쌀, 광양, 매실, 해남, 배추 이런 거 다 안다고. 근데 그게 다 수능 문제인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리고 또 어떤 여학생이 제가 경기도의 최북단이 어디냐 했을 때 다른 친구들은 몰랐는데 오히려 여학생이 아, 거기는 경기도 연천군으로 성비는 남성 초가로 남초고요. 육군 제오 보병사단이 있는 곳입니다. 벼농사도 하고요. 그래서 아니 우리 따님은 어떻게 여학생이 그것까지 알아요? 했더니 아, 비티에스 진, 정국, 네, 지민이 군 생활을 했기 때문에 자기가 성지순례로 가봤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하철이 가냐 안 가냐 이런 문제도 친구들은 다들 틀렸는데 지하철 타고 갔고 벼농사 하는 거 봤고 남자들만 수두룩한 거 봤고 이런 거 봤기 때문에 애들은 술술 맞추는 거고, 아까 그 남학생은 마트 가서 다 봤기 때문에 해남이면 배추고. 자, 맞춰보세요. 우리나라 참외 생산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지역은 어딜까요? 으흠, 참외. 성주 참외죠. 그쵸? 이게 제, 그게 이천이십오 수능 문제였어요. 그리고 또 이천이십오 수능 문제 한번 맞춰보세요. 삼천포시와 이 군이 합쳐져서 도농통합시가 출범되었습니다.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에도 나온 곳으로 삼천포시는 없어졌지만 지금은 사천시거든요. 사천 고르는 거였어요. 네. 그리고 작년도, 그러니까 올해죠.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 평가원에서 정답률이 제일 낮았던 문제. 서울에서 노원구, 중구, 구로구를 줬어요. 우리나라 최초의 산업단지로 응응 공단이 있던 곳이래요. 구로구죠, 그쵸? 이게 정답률이 제일 낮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친구들은 대구에서 섬유공업이 발달됐는지, 부산의 신발산업이 교과서에도 나와 있거든요. 신발산업의 메카였던 부산은 지금은 국제영화제를 개최하며 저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관심이 없으면 지도를 봐도 잘 모르고 하지만 본인이 좋아하는 연예인 고향도 괜찮고요. 아니면 뭐 할아버지 할머니 계신 곳, 친척이 사는 곳, 이런 곳을 관심 있게 보게 하시고, 학부모님 용으로 제가 지도를 또 따로 드릴 수 있어요. 거기에 특산물 아니면 뭐 도청이 이전했다든지, 그리고 배로도 유명한데 한전이 이전한 곳이다. 애들 많이 틀렸거든요. 거기가 전남 나주예요. 그러면 공, 어, 공공기관의 본사가 이전한다. 그것은 바로 수능 문제로 그게 혁신도시거든요. 그런데, 근데 이런 것은 우리에게는 익숙하고 쉬워요. 그렇죠? 뭐 논산 딸기. 네. 그리고 모 여고에서 전교 일 등도 못 맞췄던 문제. 절임 배추로 유명하고 고춧가루로 유명하고 대학 찰 옥수수로 유명한 곳이래요. 문경새재 넘으면 바로래요. 괴산이잖아요. 그쵸? 아무도 못 맞췄어요. 그게 근데 직접 사봤던, 엄마 따라서 같이 가서 사봤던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다 맞추는 거라서 또 지도를, 백지도를 또 필요하시면 더 달라고 하셔서요. 그거를 화장실에도 붙여놓고 이렇게 있으면 요즘 많이 물어보고 킬러 문제처럼 돼버린 게 어느 나라와 어느 나라가 세계지리인 경우 국경선을 만나고 있느냐, 아니면 바다와 만나는 연안국이냐, 아니면 우리나라 충청북도처럼 바다와 만나지 않는 내륙국이냐.
자, 세계 지리 안 하셨, 어, 뭐 관심이 없는 학부모님께서도 대충 때려 맞춰보셔요. 네. 미얀마하고 캄보디아 위에 있는 라오스하고 국경선을 만날까요? 안 만날까요? 뭐 가운데 타이가 있어서 만날 것 같기도, 안 만날 것 같기도 하고 만날 것 같기도 하잖아요. 이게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인데 실은 어, 저도 잠깐 어, 어, 만나든가 안 만나든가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친구들이 맞춘 친구들은 어떻게 해서 맞췄어 이 어려운 걸 했더니 아, 캄보디아 범죄 사태로 인해서 자기가 지도를 한번 봤는데 미얀마하고 라오스하고 조금 만나고 타이는 오히려 중국하고 안 만나요. 그래서 평소에 관심 있게 지도를 보면 일단 이십 퍼센트 점수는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처음에는 와, 이 지도 안에 교통로가 있는지 축제는 뭔지 인구는 일 위인지 힘들어하지만 이건 이제 뭐, 뭐, 뭐 일기 신도시다 그러면 정책적으로 인구 분산을 하기 위해서 분당 일산 생긴 거 이런 것도 이해하면 도시단원도 알 수 있는 거고요. 또 여기에 무슨 공장이 있는지 그게 공업단원이에요. 빛골 그러면 애들이 뭐예요? 그런데 우리는 빛, 광자, 고울주자, 광주라는 거 알잖아요. 거기 기아자동차 있는 것도 알고. 네, 크게 수능입니다. 광주 주고 광주 내에 사십오 퍼센트의 제조업은 무엇인가요? 그러면 자동차 공업. 그건 종합조립공업이라서 거기는 종사자 수가 많을 수밖에 없다. 이게 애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겁먹지 말고 어떻게 전국과 전 세계를 외워요 하는데 일단 지도부터 익숙하게 생각하면 쉽게 다가설 수가 있어요. 정답률 이십팔 퍼센트짜리 세계지리 문제. 우리, 어, 제가, 어, 젊을 때 나왔던 영화인데요. 어디에 잠 못 이루는 밤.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 네. 그게 스타벅스 본사와 일 호점이 있는 곳인데 이십팔 퍼센트만 맞췄어요. 세계적인 커피 전문 업체가 위치하는 이 곳은 항공사도 있고, 그렇게 하면 시애틀 고르면 되는 것이었고, 또 영화 산업이 발달한 지역으로 아시아 계통의 이민자들의 타운도 있대요. 엘에이 지역, 그치, 헐리우드. 근데 생각해보세요. 이십팔 퍼센트만 맞춰서 정답률이 제일 낮았던 문제예요. 그러니까 지도 먼저 펼쳐놓고 어디랑 어디랑 가깝구나, 누구 어디 아래구나, 그러면서 이제, 어, 그리고 이제 어떤 친구, 뭐 자녀분께서 난 어느 연예인 좋아해 막 그러면 그 연예인 고향은 어디니, 특산물은 뭐니, 축제는 뭐니, 이렇게 <laughs> 한번. 네, 그래서 제가 축제도 이런 거는 다른 이제 인강 강사나 이비에스에서도 주지 못하는 자료인데 제가 다 그 해 출, 그 해 행사했던 축제 포스터까지 다 뒤져내서 이렇게 자료를 줬었는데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림도 똑같이 머드 축제, 진해, 군항제, 화천, 산천어 축제. 애들이 보자마자 아, 저한테 잔소리 들으면서 외웠던 거구나. 심지어 그 지역의 슬로건이나 캐릭터가 있거든요. 그러면 지-, 우리는 이제 대구하면 섬유공업인 줄 많이 알지만 애들은 모르거든요. 패션이 그러면 옷 잘 입는 친구. 그럼 여기 대구 고르면 되고요. 또 이천십오 수능 문제에서는 제기용품으로 목기로 유명하고 춘향제 축제를 한대요. 그럼 남원 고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지역을 마스터하게 되면 이제 여기 두려움 없이 이제 접근할 수가 있는데 그거부터 제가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특정 단원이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그 단원과 관련된 고이 문제, 고삼 문제, 사설 모의고사, 이비에스 문제, 수능 문제까지 해서 한 단원에 어, 기초부터 심화까지 수백 문제를 주면, 아니 그걸 어떻게 풀어요? 아니요, 제가, 저는 이런 식으로 주거든요. 그럼 여기를 접어요. 접어서 풀면 친구들은 시험지 다 풀고 뒤에 해답지 찾아서 채점하기도 귀찮아하는데 여기를 접은 다음에 얼른 풀고 해설지 보고 다시 필사하고 그런 다음에 나중에 또 접어서 또 한번 풀어보고 하면 금방 풀 수가 있고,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아, 선생님 작년도 수능 문제가 올해 삼월 모의고사에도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반복할 수가 있어요. 세계 지리도 이렇게 어, 전체 지도를 주면 북반구가 위로 남반구가 아래인데 저는 북극에서 바라본 지도, 남극에서 바라본 지도 이거를 몇 이십 년치 이상을 다 찾아내서 그래서 같은 주제로 문제를 모아서 주거든요. 근데 인근 학교 내신에서도 선생님들께서 최근에 문제는 애들이 어느 정도는 풀어봤을 거고 학원에서 줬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십 년 전 자료를 다 찾으셔서 낸 학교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미 대비를 다 해서 줬으니까 어쩔 때는 뭐 똑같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그리고 이게 학교 시험 문제인데요. 학교 시험에 이제 어 뭐 이제 어 이렇게 특정 학교라서 얼른 넘겼어요. 어 그러면 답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해설지 다 달아서 이들 학교에서는 이렇게 나왔고, 네, 다른 학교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하고, 그리고 제가 무척 힘들지만 직보는 일 대일로 불러요.
그거는 이제 인원수가 많으면 불가능하지 않나요? 하는데 수준도 다르고 시험 전날에 하고 싶은 친구도 있고 미리 공부 다 하고 이 주 전에 하고 싶은 친구도 있기 때문에 또 시험 전날에 다른 과목 직보와 겹치면 못 오기 때문에요. 개개인의 스케줄에 맞게 따로 불러서 얘는 기초가 안 돼 있다 그러면 그, 그 자리에서 기초부터 또 외우게 하고 공부 잘해서 잘하고 쉽다고 느껴지고 어 이제 같이 모여 있을 땐 아 나는 훨씬 더 잘하는데 하는 친구들은 어려운 문제 질문 또 따로 받기도 하고, 그리고 제, 저는 새벽에도 문자에, 문자로 공부하다가 질문해도 제가 답장 다 하고요. 네, 이렇게 다 하니까요. 네, 어, 이과에서도 수능으로 한지세지로도 많이 넘어오기도 하고 하니까 제가 자부하는 게 많은 자료, 그리고 성실하게 제가 제 자녀처럼 네, 어, 잘 돌봐드릴 테니까요. 네, 어, 관심 있으신 분은 한지, 세지, 어느, 자료도 필요하시면 학원에 요청하시고요. 네, 음, 자녀분 공부도 잘하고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고맙습니다.